동해만 바다냐 서해도 바다다. 수영만 하냐? 낚시도 한다, 체험도 한다. 한자리에서 두 가지를 할 수 있다. 가성비 장소다. 서해라는 여건상 출발하기 전에 시간 체크해라. 도착 시간은 무엇을 할지 정하고 거기에 알맞게 알아서 정해라. 서울 강동에서 출발하면 휴게 시간까지 대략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. 물론 내 운전 스타일 기준이다. 시간 맞춰서 가야 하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한다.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간다. 커피탐은 행담도 휴게소를 많이들 이용하신다. 서산 아이씨에서 나간다. 서산 아이씨 나가서 일 차선 쪽으로 가라. 여기가 거리가 짧다. 나가자마자 일 차선으로 붙어라. 서산 나들목에서 삼십이 번 국도 타고 태안 방면으로 간다. 가다가 자흥 삼거리 지나면 우측으로 대형마트 이마트 나온다. 여기서 살 거 있으면 사라. 가다 예천 사거리 나오면 좌회전한다. 지금부터는 시골 경치다. 길 자체가 평화로운 느낌이 든다. 카메라 많다. 어지간하면 규정속도 지켜라. 가다가 태안군청 지나면 남문교차로가 나온다. 여기서 터널 위로 올라가서 좌회선. 터널을 그냥 지나치면 그냥 가서 유턴해서 와라. 다른 길 없다고 보면 된다. 유턴해라. 좌회전하면 칠십칠 번 국도다. 가다가 몽산교차로 나오면 우회전한다. 오솔길로 접어든다. 경치 구경하면서 끝까지 간다. 아니면 다음 교차로에서 우회전해도 된다. 거리상으로는 여기가 빠르다. 경치는 몽산교차로가 좋다. 알아서 선택해라. 둘 다 같은 길이다. 그냥 끝까지 가면 바다 앞 주차장이다. 맘에 드는 곳 아무데나 주차해라. 거기가 다 네 주차장이다. 거기서 보면 회센터 쪽으로 끝까지 가면 등대 가는 길 나온다. 물 빠지면 그 등대 가는 길 초입에 내려가는 길 있다. 내려가서 조개 잡아라. 물 차면 올라와서 네가 주차한 데 뚝방길 같은 곳에서 낚시해라. 원투대 장거리포 쏠 거면 등대 쪽에서 해라. 낚시할 거면서 갯벌 체험 시간대에 도착하면 대략 난감하겠지? 인터넷에 태안 몽산포 물때 치면 잘 나와 있다. 그 표 보다가 몽산포 해수욕장 나오면 우아하고 거기로 가지 말고 내 말 들어라. 알았냐? 그냥 몽산포항으로 가는 거다. 출발하기 전에 시간 체크 잘하고 가라. 낙지철에는 낙지도 잘 잡힌다. 멸치도 잘 잡힌다. 준비할 게 있다. 갯벌 체험은 사포미, 맛소금, 케찹, 양념통, 양동이. 여기는 운동화 신고 가도 된다. 안 빠져. 혹시 모르니 슬리퍼나 장화를 신으시던가. 물론 낙지 잡는 사람은 운동화 안 된다. 낚시 체험은 전문 장비를 이용할 거 아니고 하루 놀 거면 슈퍼에서 하나 사라. 그게 가성비 갑이다. 서해인 만큼 밀물 썰물을 이용한 여행. 여기서는 물이 가득 차 있으면 낚시를 즐기고 물이 쑥 빠져 있으면 갯벌 체험을 한다. 갯벌 체험은 주로 맛조개의 주력들을 한다. 잡는 방법은 첫째 땅을 판다. 둘째 소금을 뿌린다. 셋째 올라오면 잡는다. 자세한 거는 옆에 분에게 물어봐라. 상세히 자세히 잘 가르쳐 주신다. 꼭 챙겨야 할 것은 삽이다. 왜 챙겨야 하는지는 나중에 자세히 알려주마. 대부분이 알려주면 그 옆 동네 몽산포 해수욕장으로 간다. 거기 아냐 몽산포항이다. 몽산포 해수욕장은 물놀이하러 가실 분은 가라. 바로 붙어있다. 몽산포항 횟집거리는 타 지역에 비해 가격이 졸라 저렴한 듯한 느낌적인 느낌. 자연산 횟집도 있다. 자연산과 양식 가격 차이가 없다. 스타일대로 골라서 사면 된다. 주변에 펜션은 많은데 주말에는 현지에서 방 구하기 힘들다. 평일에는 남아돈다. 삽을 챙겨야 하는 이유는 맛조개를 졸라 잡으면 상관없다. 못 잡으면 땅을 계속 파야 한다. 땅을 졸라 파면 동백이 저 데려가세요 하고 졸라 나온다. 무지막지하게 나온다. 그거 담아라. 주소는 마지막에 하나 남겨준다. 체험비 없다. 자, 그럼 난 이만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꾹 좀 눌러주세요. 그래야 제가 힘을 받아서 다음 영상 빨리빨리 올라갑니다. 자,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누르시고 데이트 성공하시고 가족여행 즐거우시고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. 충남 태안군 남면 몽대로 사백구십오 십팔.